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오늘은 4-1단원 말의 성찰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단원에는 첫 번째 사랑 대 러브라고 하는 글, 두 번째 학습활동에 보면 가와 나의 옛 이야기 재미난 것, 그리고 마지막 적용마당에 언제 한번 밥 먹자라는 수필 하나, 이렇게 총 세 가지라고 할게요. 가와 나는 거의 같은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세 가지 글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세 글을 정확하게 천천히 정독하시면 되는데 세 글은 난이도가 전부 낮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난이도가 낮아도 천천히 보셔야 되겠죠. 빠르게 살펴보면 첫 번째 사랑 대 러브는 여기는 말 그대로입니다. 사랑은 우리 말, 러브는 영어죠. 그래서 한국의 옛 이야기에는 다른 주제에 비해 사랑에 관한 이야기가 좀 빈약해 보인다라고 합니다. 그 이유가 여기 있죠. 유교와 불교 전통이 크게 기여했고 아름다운 여인을 두고 아름답다고 표현하는 것을 금기시했기 때문에 다른 주제에 비해 사랑에 관한 이야기가 상대적으로 빈약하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영어권에서는 I love you를 정말 많이 듣는데 한국인들에게는 저를 사랑하세요. 네, 저는 당신을 무척 사랑합니다. 이런 식의 대화는 매우 어색합니다. 매우 어색합니다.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대화는 나는 어색한다라고 했죠. 그래서 한국인들은 사랑을 은근한 눈빛이나 흐뭇한 표정으로만 표현할 뿐이지 굳이 말로 표현할 필요는 느끼지 않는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한국인의 사랑법은 뭐냐? 은근하고 지속적인 사랑이죠. 그러면서 여기 박경리 선생님의 토지에 관한 예시를 듭니다. 여기 있죠? 읽어볼까요 한번? 평생을 그리워하며 사모하던 여인이 죽음을 맞이하는데 사내는 끝내 사랑을 표현하지 않습니다. 맞죠? 그래도 그 여인은 아무런 미련이나 원망 없이 죽습니다. 진심으로 절절하게 사랑하기에 연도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우리의 역설, 이면적 의미가 담겨있는 우리의 사랑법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또 요런 도망시라고 하는 시를 통해서 한국인의 사랑법을 또 말을 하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여기 내용만 한번 볼까요? 도망은 죽은 아내를 생각하여 슬퍼함을 뜻하는 말인데 아내와 사별한 슬픔과 그로 인한 상실감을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내용이고, 학습할 때의 내용은 요 김성기는 상대방을 낮추었고 박태원은 상대방이 그 신분이 자신보다 낮지만 나이가 많아 보여서 높였거든요. 그래서 이 주인은 어떻게 했냐면 반말을 한 김성기에게는 작게 주고 박태환에게는 많이 줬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왜 이렇게 차이가 나느냐라고 하니까 손님 고기는 상길이가 자른 것이고 낮추었죠? 이 어른 고기는 박서방이 잘랐기 때문이죠. 직설적으로 말을 한 것이 아니라 우회적으로 말을 한 것이죠. 직설적이 아닌 우회적이고 부드러운 화법, 완곡어법에 해당이 됩니다. 마지막 언제 한번 밥 먹자는 우리가 뭐 자주 사용하는 말이죠. 어른들은 좀 자주 사용하는 말인데 뭐 학생 여러분들은 이런 말을 잘 사용하지 않겠지만 언제 한번 밥 먹자, 언제 한번 뭐 소주 한잔 하자 라고 사실 저도 그렇게 편하게 말을 하는데 실제로 밥 먹고 소주 먹을 일은 <laughs> 먹는 경우 잘 없거든요. 근데 왜 그런 말을 하느냐? 부정적이다, 있다라고, 부정적 의미가 있다라고 말을 하지만 마지막에는 그런데 진심마저 부정할 수 있을까? 아니라는 겁니다. 즉 여기 있죠. 언젠가를 강조해서 읽으면 이 말은 너랑 밥 먹을 때까지 우리 관계는 끝난 게 아니야. 즉 관계를 지속한다라는 의미가 담겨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실행을 자꾸 연기함으로써 우리의 삶을 지속하겠다는 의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가볍게 문제 보면 학교에서 사실 많이 많이 출제하진 않았는데 이 문제 한번 볼까요? 죽어가는 당신에게 애틋함을 전하고 싶은데 사랑 표현이 어색하여 당신에게 여한이 없음이 되었다. 저는 당신이 사랑한다고 드러내어 말하지 않아도 저는 압니다. 도망시 내세에서는 저가 아내보다 반드시 먼저 죽어 이 참담한 심려가 이끄는 슬픔을 죽은 아내도 느끼도록 복수를 할 것입니다. 아우, 우리 학교 선생님 너무 웃기시죠? <laughs> 답은 3번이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출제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죠? 출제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러한 다양한 자료들은 저희 나무아카데미를 통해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